이번에는요, 가만있어봐. 준비됐나? 저기 한번 합시다. 우리 이름이 아까 성원이? 동원이? 동원 참치할 때 동원이? 그래. <laughs> 무슨 동원? 어? 정동원. 혹시 정동원이라는 어린 학생 아세요? 와, 이렇게 다 아시는구나. 여기 와, 내 유튜브에 조회수 1위라고 그러네, 요즘에. 와서, 사실은 자기 색소폰을 안 가져왔어요. 근데 여기 우리 실물을 좀 보고 싶다고 왔습니다. 집 고아자 편이래? 아유, 세상에. 아이, 영광이네, 영광. 동원아, 영광이야. 그리고 지금 뭐 색소폰도 잘 불고요. 노래도 잘하고 드럼도 잘 친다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자라나는 어린이잖아요. 그죠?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이 많다면은 저 어린이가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용기를 주는 겁니다. 얼마나 떨리겠어요. 15년을 이 자리에 서 있는 저도 떨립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쳐다보면은. 응? 응? 맞아요. 우리 정동원이. 네, 사실은 요 색소폰은요, 우리 조팔자님 색소폰입니다. 야야야야, 네가 배워야 돼. 우리 조팔자는 요거 배운 지가 4일 됐어, 4일. 응. 됐어? 그래. 다 맞춰놨어. 자, 우리 정동원 학생에게 힘찬 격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별의 부산정거장을 부른데, 어머나. 자, 이별의 부산정거장은 우리 동원이 학생이 한번 불러드립니다. 갑시다. 예. 박수 한번 더.
3절까지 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동원이 노래 한 곡 한다 그럽니다. 님과 함께 박수 한번 주세요. 소리가 적어, 음악 소리가.
지샵.
지샤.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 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 신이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멋쟁이가 봄빌딩 그 시기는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맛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